그러니까 컨텐츠로 승부하라.
네.
컨텐츠로 승부하라는 건데, 이 사회를 주도하는 사람과 주도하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를 내가 이렇게 역사적으로 이렇게 한번 고찰하면서 내가 깨달은 게, 이 사회는 컨텐츠를 만든 사람과 컨텐츠를 소비하는 사람으로 나뉘어져.
음,
음.
음,
옛날에는 어 이제 산업사회 시대에 농경사회에서 이제 공업사회로 넘어가면서 공업 제품들이 컨텐츠잖아.
네.
그러니까 그 컨텐츠를 만든 사람들이 사회를 지배했고 그 기업들이 성장했단 말이야.
음. 음.
그 옛날에 위인들은 다 그런 컨텐츠로 비행기를 만든 라이트
음.
음,
형제라든가 그런 어 그런 사람들이 그 공업 제품이 컨텐츠였다면 천구백 년도 후반 때부터 뭐가 만들어져?
네.
컴퓨터가
음.
음,
만들어지잖아. 그러면서 전통적으로 자동차 부자나 공업 제품의 부자들에서 신흥 부자들이 만들어져.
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기존에는 삼성, 대우 뭐 이런 그, 그죠?
네.
공업 계열의 그 기업들이 사회를 차지했다면 이십 년대 초반부터 어떤 기업들이 올라와요?
네.
갑자기 네이버, 다음,
아.
음.
그죠?
네.
그런 기업들이 쫙 올라오면서 요즘은 카카오,
네. 카카오.
예, 카카오.
어, 또 올라오고 있고, 그지?
네.
그러니까 새로운 컨텐츠의 그 시대에 맞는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과 기업이 사회를 주도하더라.
음.
음,
그리고 그들이 돈을 벌더라.
음.
그렇다면 성우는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일까? 컨텐츠를 소비하는 사람일까?
소비하는 사람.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이지.
음.
그쵸. 만들어야 네.
그지? 근데 우리는 컨텐츠를 우리가 만든 컨텐츠야, 남의 컨텐츠에 만드는데 일조하는 사람들,
예, 속한
일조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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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사람이죠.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 컨텐츠가 아니지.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도 결국 누구에 의해 끌려다녀?
컨텐츠를 만드는
만든 사람.
컨텐츠를 만드는 피디나 방송
사람.
네.
제작자, 방송국에 의해서 우리는 영원한 을이야.
네.
그들은 갑이고.
네.
그렇죠.
그지?
네.
우리 성우들은 거기서 지적재산권을 우리가 요구할 수 있냐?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예술을 하는 사람들은 저작권료를 받아요.
네.
근데 우리도 예술인이거든.
네.
우리도 창작인인데 우리는 저작권료를 받지 못해요.
음,
재방송료를 조금 받아, 실연자협회에서. 근데 우리의 목소리에 대한 저작권을 행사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네. 네.
왜? 우리 컨텐츠가 아니니까.
음.
음,
내 컨텐츠가 아니니까.
사회는 점점 그렇게 발전해 가는데 우리 성우들의 목소리에 대한 재산권이, 그지?
네.
어, 지적 자산이 어, 인정되지 않고 있고 우리 또한 요구하지 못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시대가 변해 가고 있어요.
네.
그렇다면 새로운 컨텐츠는 뭘까요? 새로운 플랫폼이죠, 플랫폼.
음.
그러니까 컨텐츠는 똑같아. 그러니까 보이스 컨텐츠야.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스 컨텐츠로 만들 수 있는 보이스 컨텐츠는 네, 항상 열려 있어요. 보이스 컨텐츠 더 많아지고 있, 있다고 나는 봐. 보이스 컨텐츠는. 그러니까 우리는 보이스 컨텐츠를 만들어서 그 보이스 컨텐츠를 플랫폼에 올려야 돼.
음.
음.
근데 플랫폼이 이제 변했어요. 공중파에서 케이블로, 케이블에서 네, 인터넷 방송으로 변했습니다.
유튜브.
음.
음.
대박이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도 플랫폼을 갈아타야 돼.
아.
음.
직업은 똑같아요. 성우라는 직업. 그러니까 물건을 판매하는 사업은 똑같아. 근데 뭐가 변해? 플랫폼을 바꿔가는 거지.
음.
음.
여러분들은 보이스 기술, 낭독 기술, 보이스 연기 기술, 그지?
네.
네.
이런 기술은 일반인보다 좋아요. 새로운 시장은 이 컨텐츠에 진입하려면 네가 네 컨텐츠를 만들어서 그냥 올려만 봐. 그러면 돼. 그러면 사람들이 네 컨텐츠 마음에 들면 쓸 거야.
음.
채택할 거야. 그럼 우리 나눠 먹자?
음.
<laughs> 어? 너 반, 나, 나 반.
음. 음.
어때? 오케이, 콜?
음.
어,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 이제 어떤 사람이 성우로서 살아남느냐? 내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들.
음.
내 컨텐츠를 만들면 그럼 계속 쌓여가. 그러면 그거는 평생 내가 내 컨텐츠를 소비하는 사람들은 어, 소비만 하면 나한테 수익이 발생하고 돌아와요. 내가 잠잘 때에도 컨텐츠 소, 소비가 되면 나한테 비용이 주어져.
네.
소리를 컨텐츠화해라.
음.
보이스를 컨텐츠화해라.
음.
음.
앞으로는 여러분도 여러분의 보이스, 여러분의 목소리를 컨텐츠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
음.
그쪽으로 노력을 해야 돼요. 그쪽으로.
음.